부터 보면은 animals in the stock market. 자, stock market이라고 하면은 이게 주식 시장이라고 합니다. 주식 시장. 우리 주식은 친숙한 단어죠. 그래서 주식 시장에서의 동물들. 주식 시장에 보면은 동물로 표현된 것들이 있는데 뭐 여기서 대표적인 예시로 bull. 너네 그 음료수 중에 불 들어가는 거 뭐 있지 않아?
불 있는 것 같은데. 불스.
불스원샷은 이제 광고에 나오는 그 자동차 용품에서 이제 쓰이는 거긴 한데 거기 불스원샷 할 때도 아 그래, 레드불. 그래, 레드불.
그런 게 있어요.
어.
칭찬을 좋아해.
그래 그래.
근데 단어하러 왔는데 수업 듣는 것 같아.
훌륭한데?
들어도 돼요?
아, 되는데 제발 집에 좀 가줘. 얼른 좀 하자. 자, 그다음에 일단 stock이라고 하는 거 여기 주식 써 있는데 이게 주식 말고 재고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창고에 있는 물건들, 그러니까 뭐 보유하고 있는 물건들 그런 거 다 재고라고 표현하죠.
네.
근데 여기서는 어쨌든 주식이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주식, stock. 그다음 마켓은 뭐 시장인 거 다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요 단어 가져가야겠네. investor. Invest가 여기 써있네. Invest가 투자하다죠. 투자하다. 동사 뜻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 투자자, investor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 뭐 positive 요거는 뭐 다 알 거고. 넘어가서 opposite 반대, negative 부정적인. 그래서 요 positive랑 negative가 반대말이죠. 그래서 반대말 요렇게.
응?
어?
파거피브?
Positive. 그 다음에 take a risk 이거 좀 볼게요. Risk가 우리 위험이란 뜻이에요. 위험. 그래서 위험을 take 취하다라고 해서 위험을 감수하다 take a risk라고 쓰고 있고 그 다음에 profits 요 이익이라는 뜻 챙겨가 주시고 그다음 우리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던 표현이죠. Look for 뭐뭇을 찾다. 그 다음에 analyze라고 해서 분석하다. In detail, detail이 우리 자세한 뭐 이건 우리말처럼 거의 쓰는 거라서 앞에 in이란 전치사는 자주 붙어서 쓰여요. 그래서 상세하게 이렇게 되는 거. 나머지 거 다 괜찮을 것 같고 넘어갑니다.
자, 글의 주제 찾는 거 역시나 한번 또 풀어봐야겠죠. 한번 잠깐 여기 영상 듣는 친구들도 잠깐 정지하고 먼저 풀어보세요. 시작. 다 됐으면은 너희가 이제 그 여기서 동물이 그래서 뭘 의미하는지를 좀 봐줘야겠네. 자, 각자 그거로 좀 답변해 주시면 돼요. 그 소는 뭘 의미하는지, 황소. 그 다음에 곰은 뭘 의미하는지, 그건 나한테 답변할 수 있으면 돼요.
한글로요?
아, 영어로 하면 더 좋고. <laughs> 다시 다시. 자, 보면은 우리 아까 자, 동물 뭘 의미하는지 다 파악하셨죠?
네.
그래서 뭐야? 누구부터 나왔어? 황소. 황소 뭘 의미한다 그랬지?
긍정적인
어이, 훌륭한데.
투자자.
어떻게 바로 나와 답변이? 긍정적인 투자자. 자, 그 다음에 곰은 뭘 의미한다?
황소에 반대되는 투자자.
오, 역시. 맞아. 그래서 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를 띈다고 했습니다. 자, 그다음 치킨은?
쉽게 겁먹는.
그래서 우리 치킨 같은 경우는 미국 쪽에서는 얘 겁쟁이 대표적인 동물이에요. 치킨. 그래서 치킨 게임이란 말도 있어. 치킨 게임.
아, 아니요.
치킨 게임 들어봤니? 치킨 게임이 뭐냐면은 이렇게 자동차를 딱 타고서 달려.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서 달리는 거야.
아, 뭔지 알 것 같아.
쫄리면 피하는 거야. 쫄리면 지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안 피하면은 둘 다 죽는 거야. 그래서 쫄리면은 피하는 건데 그래서 그런 걸 치킨 게임이라고 해요. 뭐 하여튼 치킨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뭐 나왔지?
Pig.
보통 높게 위험한 보통 높게 위험한.
보통 높은 위험한 위험한 으찌라고.
내가 먼저 말했어.
<laughs> 저 오늘 아, 좋아요.
3대 1.
둘 다 답변 매우 잘하셨고. 자, 이제 한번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내용 다들 파악하셨어. 잘하네. 자, did you know that 너 요 that 이하의 내용 알고 있었어? 라고 해서 물어보네요. 역시나 그럼 우리 간만에 요 that은 우리 무슨 that이라 표현해?
그
명접.
병접.
명
병접 명 아, 실수.
병접.
명접이요.
그치. 명사절 접속사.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그래서 너 알고 있었어? 요 내용을. There are bulls and bears in the stock markets. 여기 주식 시장에 황소와 곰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 라고 하는 거지. 자, what about chickens and pigs? 아, 닭과 돼지는 어때? 라고 해서 아니, 여기까지 읽었을 때 응? 주식 시장을 얘기하는데 황소 얘네들 이렇게 딱 물음표 우리도 가지고서 보면 돼. 궁금증을 가지고. 자, 가볼게요. In the world of finance. 자, finance가 뭔 말이야?
금융.
그렇지. 금융, 재정 이런 거를 우리 finance라고 해요.
아, 그래서 보험 관련된 어디 용어에서 finance가 되게 많이 들어가네. 아씨, 당장에 생각이 안 나네. 자, in the world of finance, 자, 금융 재정에서는 we use animal names. 자, 우리는 사용한다. 동물의 이름들을 사용한다. 뭐를 위해서? Different types of investors. 여기를 위해서. 다른 종류의, 타입이 우리 종류라는 뜻이 있죠. 그럼 요거 우리 kinds로 써도 괜찮겠다. 네. 다른 종류의 투자자들, 이런 거를 좀 표현하기 위해서 동물의 이름을 사용하더라. 아하, 그럼 우리 여기까지 딱 봤을 때 뭐를 알 수가 있다.
사용한다.
주식 시장에서 그 동물 이름 사용. 근데 그 동물 이름 사용을 뭐를 위해서 하더라? 투자자 표현. 그지? 투자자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동물 이름을 사용하더래. 아, 그러면은 요 내용 관련해서 조금 더 나오려나? 요 궁금증을 가지고서 뒤에 내용 접근하시면 되겠죠. 다음 거 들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아, 과연 그러면은 주식시장에서 동물 이름을 사용한다? 그럼 어떤 동물들이 뭐를 의미하는지 당연히 그런 궁금증을 우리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응? 주식시장에서 동물. 그래서 여기 처음 거 bulls 나오죠. 자, 그래서 요 황소는 뭐를 의미하더라?
좋은 투자자.
그렇지, 긍정적인 투자자들을 의미하더라. 자, 여기서 얘기하는 긍정적인 투자자들이 뭐냐면은, 뭐 참고로 이거 they는 누굴 지칭하는 거겠어?
Bull.
뭐 bulls를 받아주셔도 되고 앞에 있는 요 investors를 받아줄게요. 자, 얘들아, 요거 that이 무슨 that이겠어? 또 이렇게 되잖아. 얘네는 믿는다 요거를. 목적어 자리 들어가 있네. 그러면 우리 뭐야 이거?
명적.
오, 야, 대단한데? 이게 왜냐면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는 항상 아, 명사 자리죠. 그래서 the stock prices will rise 라고 믿는 사람들이래.
자, 우리 계속해서 stock stock 하고 있는데 한별이 stock이 뭐라 그랬지?
주식.
그래서 주식 가격이, 그치, 주가라고도 표현하죠. 그게 뭐 할 거다? 오를 거다라고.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여기 얘기하는 사실 긍정적인 투자자 되게 쉽게 그냥 표현해서 긍정적이라고 했는데 원래는 사실 좀 더 정확하게 주식시장에서 표현하려면 optimistic이라는 단어가 필요하긴 해. 그냥 들어만 두세요. 낙관적인 거야. 그러니까 뭔가를 되게 낙관적으로 바라본다라고 하는 거는 좋은 일만 펼쳐지겠지 이런 거야. 아, 뭐 어떻게 잘 되겠지. 그냥 이런 거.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 아, 오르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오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게 바로 positive investors. 이 사람들 누구라고 표현된다? 황소라고 표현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있잖아. They expect to. 자, 걔네들은 여기서 to 하나만 살짝 가주세요. 우리 expect 위아 to에서도 봤었는데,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삼형식으로 나올 때도 뒤에 목적어로, 삼형식으로 나올 때도 뒤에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취합니다. 그래서 뒤에 to 부정사를 기대한대. To sell the stocks. 요 주식을 팔 것을 기대하는 거야. 언제? At a higher price. 더 높은 가격에서. 이게 무슨 말이겠어? 얘네들은 낙관적으로 바라본다며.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오르겠지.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는 안 팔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팔겠죠, 보통은. 자, bears. 자, 이제 bears 나왔네. 얘네들은 뭐야? Opposite of the bulls. 얘네 반대야. Opposite. 갑자기 우리 아빠를 찾지 말고.
뭐라는지 모르겠었어.
그래, 그래. 그래서 황소의 반대말이다. They feel negative. 그치? 그래서 걔네들 뭐 한다? negative하다 라고 하는 거죠. About the market. 그 주식시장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야. 그래서 아, 이제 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뭐 부동산처럼 보셔도 돼요. 부동산에 대해서 낙관론자들은 부동산 가격 계속 오르겠지. 집값 계속 오르겠지. 근데 이제 떨어질 거다라고 해서 맨날 떠드는 사람들도 있지요. 자, they think that. 자, 걔네 또 이렇게 생각해. 자, 얘도 봐봐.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지. 그래서 이 that은 명접 that인 것도 알 수 있죠. 자, 그들은 뭐라고 생각하냐 하면은 stock prices are going to fall. 그치? Be going to 뭐뭐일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되죠? 아하. 그래서 bull은 positive investors였고 bears는 negative investors였지. 오케이.
자, 그 다음 chickens 하면서 나오네. 자, 닭들은 있잖아. 쉽게 무서워해. 무서워해. 자, 걔네들 있잖아. Don't want to take risks. Take risks. 이거 아까 뭐라 그랬지?
위험.
위험을
빠지다. 무릅쓰다.
그렇지. 무릅쓰다 이렇게 가자면 take잖아. 취하는 거야. 그래서 위험을 감수하다 아까 이렇게 봤었죠. 그래서 take risks. 걔네 위험을 감수하고 싶어 하지 않아. 안전한 것만 택하는 거야. 왜냐? 쫄보니까. 자, 그래서 있잖아. They try to invest. 걔네 투자하기를 원해. 이러한 방식으로. Safer ways. 그러니까 더 안전한 방식으로. 옆에다가 요거 좀 써보세요. 이거 있잖아. 이 표현 좀 자주 나와서. In 이 표현 좀 자주 나와요. 뭐 당연히 way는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복수로 나올 때도 많이 있다. 뭐만 방식들로 이렇게 뭐만 방식으로 in way를 좀 잘 가져가세요. 그래서 더 안전한 방식으로 투자하려고 한다. 오케이. 자, 지금까지 여기 내용하고 여기 내용 비교를 해야겠다. 그치? 그럼 봐봐. 치킨은 안전한 방식이었어. Pigs는 뭐야? 어때?
위험.
얘네는 take high risks. 위험을 감수한다라고 하네. 자, 어때? 그럼 앞에 뒤에 내용이 순접이야, 역접이야?
역접.
역접이지. 그럼 반대 내용 들어가니까 여기에 반대 내용 다 잡아줄 수 있는 연결사가 필요하겠네. 정답 골라볼래?
1번?
1번은 또한이니까 순접이지. 같은 내용 얘기하고 있는 거죠. 4번 as a result. 또 앞뒤 내용 또 연결된 거잖아. 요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이루어져. 결과적으로 라고 하는 거죠. As a result. 이거 만약에 뜻 몰랐으면 얘 좀 적어둘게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3번. 응? 5번이에요?
3번 예를 들어서지. 그럼 예를 들어서면 앞에랑 뒤에 내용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5번이래요. 3번이래요.
2번 아니야?
2번 첫 번째 하면서 뭐 얘도 사실상 예시를 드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on the other hand인데 얘 아마 뜻을 몰라서 그랬을 거야. On the other hand 하면은 서우 뭐라고?
네?
On the other hand?
다른 사람.
그거 하지 말라고.
<laughs> 반면에.
어, 반면에. 반면에지, 반면. 요거 알고 있어야 돼.
5번이에요?
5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뭐야? 2번이라면서요.
구라지.
아, 뭐야?
<laughs> 아, 구라지.
그래, 그래, 그래피.
예진피.
자, 이제 여기 너네 쓸 수 있을 것 같아. 3번.
다 썼어요.
아, 다 썼어? 오케이. 자, 1번. 높은 위험 감수하는 투자자 누구?
Pig.
돼지. 좋아요.
돼지.
2번은 더 안전한 투자자?
황소.
더 안전한 투자자?
치킨이구나.
치킨. 쫄보 쫄보.
셋.
자, 나 3번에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
떨어질 거. 해요. 해요.
그치, 약간 얘 부정적인 느낌의 친구였지. Bears. 좋습니다. 다 했나? 요거 조금만 하고 마무리 할게요. 얼마 안 남았어요. 자, they want huge profits. 잠깐만, 아까 profit 우리 뭐라 그랬지?
프로필?
어,
Profits.
Rabbit.
프로필.
Rabbit.
프로.
Rabbit. Rabbit.
Profit 뭐래?
Rabbit.
웃는, 이익.
이익. 그래서 엄청난 이익을 원한다. Huge라고 하면 엄청 큰 거잖아. 큰 이익. 자, 여기서 잠깐 한별이 look for가 뭐라 그랬지 아까?
쳐다보다.
그 아니라?
뭐, 위에? 아이를 보다. 아니까 위를 위하여. 치. 창자내다.
어, 찾다. 그들은 단지 이런 걸 찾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 네.
자, 뭐뭐를 찾다, 팁을 찾는다라고 하는 거야, 팁을. 그리고 뭐야? Don't analyze. 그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은근히. 이런 거는 사실 주식에 투자한다라기보다는 보통 사람들이 이런 걸 투기한다 그래. 약간 그냥 막 던지는 거야.
어디다 던져요?
뭐 진짜 그냥 이 주식을 사는데 뭐 거기 회사에 대한 정보도 없이 그냥 일단은 얘기 듣고서 야, 이거 오른대, 어디서 주워 들어갖고서 그냥 진짜 거기다가 막 몰빵하고 그런 거야.
사고 본다.
그래서 옛날에 주식하다 패가망신하고 그런 게 여기서 하는 거야.
패가망신?
그러니까 가족 다 망하게 한다고.
빨간 딱지.
근데 굳이 주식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응. 그게 이제 뭐 좀 아니
자존심. 돈이 없어서 불리려고.
더 불리려고 하는 거야.
도박.
불리려고. 조금 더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잖아.
도박이네, 도박.
돈 뭐 누구나 뭐 더 갖고 싶어 하지.
그쵸.
어.
이랬는데 니 막 주식회사 이제 직원이면 어떡해?
주식 회사가 있어요?
있지 않아요?
뭐
대부분 좀 많은 회사들이 거의 너네 회사 이름 보면은 앞에 이거 주 써 있는 데 있지.
아, 맞아요.
네.
이런 건 다 주식회사 줄임말이지.
아, 그럼 그거 하면 그 적혀 있으면 그 사람들 주식이 있는 거예요?
뭐 그죠. 거의 뭐 있는 데가 많아요, 보통은. 이게 주식회사라고 써 있으면 주식회사 상장돼 있는 회사니까. 어.
그냥 주, 주, 주인공.
근데 이제 주식회사도 다 급이 있어가지고 메인 주식회사 라인도 있고.
그냥 유명한 회사들은 거의 그렇게 떡락할 일 없나요?
어린이집. 삼성.
삼성 같은 게 이제 떡락할 일은 있어 있는데 다시 또 보통은 회복이 돼요. 보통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우상향한다 그래.
오.
그러니까 보통은 근데 정보가 없는 사람들은 이게 떨어지면은 똥줄 타겠지.
그 사람? 똥줄.
근데 정보가 있는 사람들은 아, 괜찮아, 이렇게 해도 어차피 지금 이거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있어서 오를 거야.
그런 거
이렇게 보는 거지. 공부도 꽤 많이 해야 된대.
마라탕 먹고 싶다. 오.
자, 그래서 걔네들 뭐야? Don't analyze, analyze 뭐라고 할까?
Analyze.
Analyze.
분석하다.
라이즈.
부족하다.
분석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 시장을 상세하게. 그치, 아까 얘기했지. 그래서 주워 들은 거 갖고서 가는 거야. 분석하지 않고 지가.
셀랑비.
자, 얘들아, that's why 통째로 또 나왔는데 that's why 통째로 뭐라고 하라고?
That's why. 이름으로.
어?
그러므로. 아, 이름으로.
그래서 뭐 거의 비슷했어요.
비슷했어.
비슷했어. They are the biggest losers. 걔네가 가장 큰 패배자야 라고 하네. In the stock market.
돼지. 꼴꼴.
왜 끌어놓 되지 않대?
돼지 똑똑하다.
자, these animal names. 자, 이러한 요 동물 이름들 있잖아. May sound funny. 얘네 좀 웃기게 들릴 수도 있어. 자, 얘들아, 사운드 어디서 봤어?
소리.
이형식.
이형식.
이형식 감각동사 좋아요.
Looks 감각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감각동사 맞아요. 그래서 주격보어로 이렇게 형용사 나온 거 살짝 봐주시고 되게 좀 웃기게 들릴 수도 있어. 근데 they tell us. tell 여기서 몇 형식?
이형, 아, 삼형식.
사형식.
사형식. 그래서 us가 간접 목적어, a lot이 직접 목적어.
자, 많은 것을 얘기하더라. Tell us a lot. 많은 것을 얘기하더라. 뭐에 대해서? About investing behavior.
Behavior.
Behavior가 뭐지?
Behavior. Behavior 들어봤네. 저걸 들어봤어? 응. 뭔가
행동하가 아니라
행동이란 명사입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행위, 행동 이렇게 됩니다.
Finish.
그래서 많은 것을 얘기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